안녕하세요. 키론의 긍정확언입니다. <laughs> 어, 깜짝이야. 지금 줄넘기 하고 어, 집에 들어가려고 하다가 <laughs> 제가 요즘에 현관 앞에 자꾸 쪼그리고 앉아있거든요. 근데 앞집 아저씨가 교대 근무를 하시는지 어, 자꾸 열한 시에 되면 집에 오세요. 그리고 막 뭐 배달도 시켜 <laughs> 이러니까 거기 앞에 앉아있다가 어, 엘리베이터 딱 내릴 때 만나면 되게 민망한 거예요. 어제는 또 <laughs> 음식 배달 기사까지 서로 보고 깜짝 놀라는? 어, 거의 쫓겨난 사람처럼 집 앞에 앉아있는 게 너무 처량해 보이는 것 같아서 어, 삼 층을 누르는 엘리베이터 소리가 나자마자 오늘 벌떡 일어나서 계단으로 밑으로 후다닥 <laughs> 내려왔어요. 어, 반팔 입고 나와서 너무 춥고요. 아, 무슨 얘기하려고 했더라. 오늘 아침에 그저께부터 보고 싶었는데 못 봤던 고명환님의 아침 긍정확언을 봤어요. 어, 저는 그분 잘 몰라요. 뭐 그냥 뭐 그 저희 그 독서 모임 하는 그 천독 멤버님이 이야기하시고, 이야기, 멤버들이 이야기를 하셔서 어, 그것 때문에 그냥 알고 있고, 어, 그냥 어쨌든 간에 잠깐 듣기로는 어, 코미디언을 하시다가 사업에도 성공을 하시고 긍정화에도 성공을 하시고 어쨌든 하는 것마다 다 잘 대박을 터뜨리고 계시는. <laughs> 근데 이제 뭐 그냥 안 됐겠죠. 어, 부단, 부단히 노력하고 공부하고 또 뭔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근데 그분 이제 제가 아침 긍정확언을 해서 계속 올리다 보니까 음, 또 이 저기가 <laughs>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예전에 한번 봤는데 최근에 본 거는 최근에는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오늘 아침에 딱 봤는데 음, 그냥 일반 소설을 읽으면서도 어, 오늘 봤던 부분이 그거였어요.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에 있는 문구를 음, 읽어주면서 그 아마 남자 주인공인 것 같아요. 어, 그 여자를 만나러 가기 전에 너무너무 기대돼. 너무너무 기대돼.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 이제 그런 이야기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정말 잠깐 딱 읽어주고 미래의 나를 기대해라.
당연히 어, 약속이란 걸 하, 하고 여행 같은 거 갈 계획이란 걸 세우고 하고 나면 여행 갈 땐 정말 힘들고 피곤하고 짜증나고 싸우고 오고 해도 여행을 준비할 땐 되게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지 않냐. 어, 그래서 여행의 결과가 그게 아니고 계획한 게, 계획을 한 게 계획이고 그 결과는 그 계획을 하고 있었던, 어, 어, 마음, 그러니까 계획을 하고 있었던 그게 결과라고 했던 것 같아요. 여행 갔다 온 다음이 결과가 아니고. 음, 근데 그 말이 되게 좀 인상 깊기도 했고, 아, 이 사람은 <laughs> 되게, 어, 꼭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자기계발서를 읽고 나서 거기에 대한 뭔가를 찾기도 하지만, 어, 그렇게 일반 소설을 읽고서도 그런 속에서 계속 그런 걸 찾아내는구나. 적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가 보다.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되게 좀 새로웠고, 어, 이분이 자기가 긍정확언을 마지막에 막 얘기를 해주면서 막 거의 장풍 쏘듯이 계속 카메라에 대고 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원고를 보시는 건지 카메라를 보시는 건지 약간 이렇게 초점이 시선, 시선의 주의가 좀 왔다 갔다 한다는 느낌도 있었는데 그게 이제 원고 때문인 건지 아니면 아무도 없는데 자기 혼자 <laughs> 그렇게 카메라 보고 찍는 게 민망한 건지 어쨌든 하여튼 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약간 멈칫멈칫하는 모습을 보, 봤는데 그게 시간이 갈수록 어, 영상 후반부로 가면서 계속 그게 되게 본인도 즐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할 때와 그 장풍 쏠 때의 그 느낌이 또 좀 다르기도 했고, 아, 그래서 아, 그래, 긍정확언은 이렇게 밤에 찍지 말고 차라리 아침에 찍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일단 제가 밤에 잠을 다시 또, 어, 잡생각이 많아지고 몸이 되게 피곤한데 해야 될 일이 있다 보니까 자꾸 또 미뤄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기 되게 힘든 거예요. 어. 그래서 그 패턴 다시 또 이제 더 무너지기 전에 빨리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열두 시 전에 기필코 자려고 합니다. 어, 어, 그래서 그, 그 생각을 했어요. 어. 그리고 오늘 안 해본 것 중에 도전한 게 있었어요. 어, 설거지하면서 그 하와이 대저택 이야기를 영상을 듣다가, 음, 눈 감고 한 발 서기를 해보래요. 그 뇌에, 저, 뇌가 젊은 사람은 <laughs> 눈을 감고서도 잘 서 있는다. 어, 뭐 일 분 동안 서 있으면 그게 뭐 이십 대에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설거지 하면서 듣고 있으니까 그냥 서 있는 채로 잠깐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눈 뜨고 섰을, 눈 뜨고 서 있을 때도, 어, 이렇게 균형 잡기가 조금 힘든데 눈을 감았더니 더 그냥 되게 확 무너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 역시 뭔가 뇌는 <laughs> 계속 자극을 해줘야 되는구나. 뭔가 세계에 새로운 자극이 계속 필요하다 라는 생각을 했고, 오늘 줄넘기 끝나고 난 다음에 그걸 잠깐 연습했는데 줄넘기 끝나고 하니까 너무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어, 그래갖고 내일부터는 하기 전에, 줄넘기 하기 전에 잠깐 그거 먼저 좀 하고 그 다음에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새로운 걸 뭔가 꾸준히 계속 안 해본 거에 도전하는 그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럴 예정입니다. 어, 네. 저의 긍정확언은요. 저는 미덕의 보석을 가진 백만장자입니다. 저는 그림책으로 다양한 연결을 시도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제가 선택한 인생을 즐겁고 건강하게 살아갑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